안녕하세요, 소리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벌써 설날이 왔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또 혜성을 좀 더 많이 날리기 위해서 외국 영상들을 참고해서 어, 가져왔습니다. 소환수 사망시 시전 메인 스킬은 같고요. 화염벽에서 화염구로 바뀌었습니다. 아이템도 몇 개 좀 바뀌었고요. 그래도 비용은 비교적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다른 빌드에 비해서. 오른쪽 하단 버튼 쪽 보시면 화염구가 이제 두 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저주 하나 들어가 있어요. 저주는 평상시에는 쓸 일이 거의 없고요. 보스전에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화염구는 번갈아 가면서 쏘시면 더 많은 혜성을 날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스전 한번 볼게요. 사실 제가 끼고 있는 아이템들이 어, 좋은 편이 아니라서요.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이템을 좀 더 좋은 걸로 바꾸시면 훨씬 더 빨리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스킬을 한번 봐볼게요. 자, 화염구죠. 퀄리티 이십까지 올려주시고요. 난사, 촉발, 튕겨쏘기, 가속, 비전의 속도, 이렇게 두 번째 것도 똑같이 껴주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똑같이 낄 수 있는 게 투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소환수 사망시 시전 혜성을 넣어주시고요. 혜성도 스킬 레벨이 높으면 좋겠죠. 연속 주문 끝에만 다릅니다. 똑같이 껴주시고요. 끝에만 강해진 효과 이렇게 다르게 껴주시고, 보스전에서는 강해진 효과를 두 개 다 끼시면 돼요. 연속 주문 빼시고, 그리고 이렇게 껴주시고요. 경로의 유령 이렇게 보조잼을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주 이렇게 껴주시고요. 대마법사, 꼭 이대로 똑같이 안 끼셔도 돼요. 취향에 맞게 어, 약간 수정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템 볼게요. 자, 셉터죠. 여기서 정신력 챙겨주시고요. 이거 투구 때문에 보조잼을 두 개 쓸 수 있는 겁니다. 같은 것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구사항이 이십오 퍼센트 전 골랐는데 되도록이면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이렇게 중에 좀 골라주세요. 왜냐하면 요구사항 능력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스탯을 낭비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목걸이인데요. 화염꽃 목걸이. 저는 이제 안개 같은 걸음을 할당했는데요. 여러분은 다른 거 취향에 맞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집중구. 집중구 고르실 때 주문 피해가 높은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타락시킨 것 중에 좀 높은 게 있으니까요. 퀄리티작이랑 소켓이 뚫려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반지인데요. 스택과 마나, 그리고 모든 저항 아니면 자신에게 맞는 저항 이렇게 생각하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고요. 어, 장갑, 허리띠, 신발, 물론 좋을수록 어, 비싸지겠죠. 자, 그리고 마나 재생도 챙겨주시면 좋아요. 갑옷에는 정신력 챙겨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패시브 스킬을 한번 봅시다. 전직은 비전 쪽하고 감전 찍어줬습니다. 원래는 에너지하고 어, 저항을 찍었었는데 바꿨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마나와 마나 재생에 포커스를 뒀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강령술 부적 이거 찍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부정적인 성장, 마나로 회생하는 거죠. 그리고 물질보다 정신, 자연 그 자체, 그리고 여기 부분이죠. 다 마나와 관련된 거죠. 그리고 섬뜩한 충전기, 어, 이 주월은 안 끼셔도 됩니다. 최대 마나와 민첩인데 지능으로 끼시면 더 좋긴 하죠. 하지만 없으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그리고 에너지 자극, 기원 효율, 그리고 패기, 발동형 주문 피해, 에너지 이렇게 찍으시고요. 그리고 보수적인 시전, 마나 소모 감소, 정신적 강인함, 마나 재생, 마나 재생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안개 같은 걸음을 어, 할당했는데요. 다른 거 착취나 아, 좀 더 어, 마나에 도움이 되는 거 다른 거 할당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jewel을 한번 볼게요. jewel은 어, 첫지시 마나 획득 이 퍼센트 있잖아요. 그것과 나머지 부가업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나 재생이나 원소 피해, 그리고 주문 피해, 그리고 메타 스킬의 에너지 획득 중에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네 가지를 다 갖추고 있으면 어, 가격이 올라가겠죠. 저도 지금 jewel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스킬 포인트가 남으시면 어, jewel을 더 끼는 쪽으로 가시거나 아니면 어, 범위를 늘리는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효과 범위. 그러면 사냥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할게요. 감사합니다. 또 봬요.
Burn away! Out of mana. Didn't break a sweat. Burn away! Out of mana. Get back here, creature. Enough of this.
Need mana. No mana. No mana. I have no space for that. Ancient power.